삶의 정답 같은 것이 있을까요? 삶은 수많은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허위의 정답에 자신을 옥죄일 필요가 없습니다. 누구나 일정 부분 삶의 방식, 결론, 정답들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틈새에 우리가 미처 보지 못한 것들도 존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태환의 키노아입니다. 오늘은 자신을 되돌아보는 능력이자 과정인 성찰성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이번 이야기는 마음의 사회학, 사회학적 파상력 등의 책을 쓴 사회학자 김홍중 선생님의 논문을 참고해서 진행합니다. 근대적 성찰성의 풍경과 성찰적 주체의 알레고리라는 제목의 논문이고 이천칠 년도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대학원 박사과정 영화비평연구라는 수업 때 다뤘던 텍스트이기도 합니다. 쉽지 않은 논문이지만 문체도 유려하고 생각해 볼 만한 대목도 많습니다. 특히 제가 요즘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한 깊은 고민에 또 빠지면서 자신을 되돌아볼 기회를 만들어야겠다 싶어서 선정한 텍스트이자 주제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자기 자신을 본 적이 있습니까? 저는 본 적은 있습니다. 거울에 비친 제 모습이요. 근데 이건 제가 아니죠. 그건 거울을 통해 반사된 ‘이미지'이지 제가 아닙니다. 우리는 자신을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인지 늘 남의 삶과 그 방식을 쫓아갑니다. 비트코인으로 몇 억을 벌었니, 어느 아파트를 샀니 하는 말들에 이끌리는 건 생각보다 당연한 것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밖을 보고 살지 내 자신을 보고 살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신체가 만든 한계와 이 한계로 인한 인식구조 때문에 자신만의 가치관을 형성하며 살아가는 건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남들을 보고 복사 붙여넣기 하는 삶을 나도 모르게 반복하고 있는 것이죠. 남의 삶을 따라가는 것이 뭐가 문제냐고 물을 수도 있습니다. 다들 그렇게 살고 또 그렇게 살아야 배불리 먹고 사는 것처럼 보이니까요. 그렇죠. 뭐 남의 삶을 따라가도 문제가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한나 아렌트는 예루살렘의 아이히만에서 사유하지 않음을 통해 악을 행하는 악의 평범성이라는 개념을 제시한 적이 있죠. 나치의 평범한 공무원은 결코 평범할 수가 없는 거죠. 결국 이런 문제는 스스로 문제를 삼을 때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성찰이라는 개념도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문제 삼는 자에게만 유효한 것입니다. 김홍중 선생님은 성찰에 대해 다음과 같이 정의합니다. 성찰한다는 것은 단순한 내성이나 반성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대상으로 하는 초월적 의식이 정립되어 그 의식을 통하여 스스로를 다시 바라보는 체험의 구조화를 가리킨다. 조금 어렵죠? 우선 성찰이란 단순한 반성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지인에게서 정보를 듣고 주식 투자를 합니다. 영혼까지 끌어모으고 대출을 받아서 투자를 해버리는 것이죠. 이건 뭐 투자가 아니라 투기에 가깝지만요. 그런데 이 주식이 상장 폐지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아, 내가 왜 주식을 했을까? 다신 하지 말아야지. 이제부터라도 일이나 열심히 하자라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런 건 성찰이라기보다는 단순한 반성입니다. 성찰은 자기 자신을 대상으로 하는 초월적 의식이 정립돼야 합니다. 그러니까 나를 바라보는 나를 정립하고 나아가 나를 바라보는 나를 생각하는 나를 정립하는 식으로 확장해 나가는 것이 성찰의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주식으로 돈을 잃은 사람의 다시 열심히 살자라는 결심 자체보다는 투기를 하는 나, 일억천금을 노리는 나를 바라보는 나, 그리고 그것에서 벗어나 열심히 산다고 하는 나를 바라보는 나가 중요한 것이죠.
이처럼 성찰성 고유의 논리는 독특한 시선의 운용법입니다. 눈앞의 사과를 바라보는 자체가 자연적 시선이라면 사과를 바라보는 나를 바라보는 나는 성찰적 시선을 운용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런 물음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성찰적 시선을 제대로 운용할 때 우리는 자신에 대해 더 잘 알게 될까요? 그렇다고만 할 수 없습니다. 끝없는 물음을 제기하다 보면 우리는 한계에 부딪힙니다. 내 자신을 알 수가 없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성찰 불가능성, 무능과의 만남입니다. 더 이상 자신의 능력으로는 물을 수 있는 게 없는 것이죠. 굉장히 허무한 상태입니다. 아무것도 묻지 않고 남 따라 사는 게 행복한 일이지 않을까 하는 반문이 들 정도인 거죠. 무능은 내 자신이 앙상해지는 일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추상적인 존재, 뜬구름이 돼버리는 것 같기도 하고요. 내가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는 일, 불교적으로 말하면 내 자신을 비워내는 일이고 얼핏 보면 열반에 드는 길인 것 같기도 한데 이와는 천지차이입니다. 무능이 초래한 허무는 새로운 삶을 생성한다기보다는 자신을 고립시키고 소외시킵니다. 이러한 고립과 소외의 상태를 미숙이라고 합니다. 주변의 사물, 만물과 어우러지지 못하고 끊임없이 퇴거하는 것이죠. 스마트폰도 에스엔에스도 친구도 돈도 의미가 없어지고 모든 것이 허상 같고 무의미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나친 성찰의 과정으로 인해 자신 안에 갇혀버리는 것입니다. 엄청나게 염세적이죠. 초반에 성찰에 대해 말할 때는 마치 삶에 도움이 될 듯이 이야기하다가 허무한 곳으로 나아가니까 좀 당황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찰성은 무능과 미숙에 머무르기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솔직히 말해서 무능과 미숙에 다다를 수 있는 자가 몇이나 될까요? 무능과 미숙의 상태에 도달하는 성찰적 시선을 운용하는 것은 엄청난 겁니다. 끝없는 자기 갱신을 통해서 도달해야만 하는, 혹은 도달할 수 없는 너무나 가파른 산과 같은 상태인 것이죠. 자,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 봅시다. 성찰한다는 것은 자기 자신을 초월하는 의식을 정립하여 스스로를 다시 바라보는 체험의 구조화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성찰의 대상은 무엇일까요? 무능과 미숙입니다. 무능과 미숙에 대한 성찰은 또 다른 삶의 체험입니다. 우리는 문학, 영화, 미술 등 다양한 예술작품을 통해 이러한 허무를 성찰하는 성찰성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불가능성 자체에 머무르지 않고 또 불가능성으로 결론내고 허무로서 사유를 중단하는 것이 아니라 끝없이 불가능 자체를 사유하고 표현하는 것이 바로 이 문제의식의 연장선에 있는 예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홍상수 영화도 이 문제의식을 공유한다고 생각합니다. 홍상수 영화는 영화에 대한 영화, 메타 영화인 거죠. 내 삶과 영화를 분리하지 않는 듯한 그 연장선에서 물음이 계속됩니다. 특히 밤의 해변에서 혼자부터 그러한 경향은 더 강해지는 듯합니다. 한국 사회에서 불륜이 던지는 사회적 낙인, 단지 이것은 영화를 위한 영화, 영화에 대한 영화와 같은 순수한 성향을 넘어서서 홍상수의 삶 문제, 나아가 우리네 삶의 문제, 관습들을 고스란히 성찰할 수밖에 없는 상태가 강제되는 것이고, 또 홍상수는 이를 피하지 않고 정면에서 받아친다고도 생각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더 흥미로워지는 것이고요.
다들 홍상수 영화가 거기서 거기고 비슷하다고 하는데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매번 환경이 변하기 때문에 홍상수 영화는 매번 또 변합니다. 홍상수가 영화를 통해 제시하는 것을 보면 오늘날 우리 사회의 관습이나 생각들이 어디쯤 위치해 있고 어떻게 변화하는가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찰성을 통해 우리는 허무라는 불가능성을 마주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허무라는 불가능성마저도 성찰하고 또 그 자체를 표현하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불가능성을 통해 삶의 가능성을 발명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세상에 사유되지 않은 것이 너무나 많기 때문이죠. 사유되지 않은 문제는 저마다 다르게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삶의 정답 같은 것이 있을까요? 삶은 수많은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허위의 정답에 자신을 옥죄일 필요가 없습니다. 누구나 일정 부분 삶의 방식, 결론, 정답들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틈새에 우리가 미처 보지 못한 것들도 존재합니다. 자신을 끝없이 모르는 존재로 밀어넣으면서 그 가능성의 틈새로 몸을 던지는 일은 참 이 시대에 애절하고 간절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네 삶은 상당 부분 컨베이어 벨트 위에 있는 것 같습니다. 똑같은 방식으로 똑같이 찍어내는 거죠. 우리의 수많은 욕망을 억압하는 이 공장 같은 세계를 뚫고 나가고 싶은 날이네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김태환의 키노아이였습니다.